후.
해봐. 얘 해봐.
이한이도 후. 세게 후. 어, 멍멍이도 안 돼.
어, 꺼줘.
멍멍이도. 빨리 후해. 어.
해봐, 해봐.
후후, 아 뜨거워.
이거 뭐 말고. 벌써 얼굴에 이만큼 묻었어? 이하나.
어, 뭐 다 된다.
<laughs> 니 보고 여기 있잖아.
아빠 봐봐.
어, 된다 또. 어,
묻어있는 거 달라고?
크림 있는 거 달래. 어휴, 어디, 어이구,
아이고 떨어졌다. 야, 이거 뭐 손을 뭐. 어.
어, 잘 먹네. 어, 알아듣네.
아이고 맛있.
이 뭐야, 이게.
어디 가요? 어디 가시는 거예요?
이삿짐 가세요? 이사 가세요?
어디 가시게? 아빠 거 뺏으려고 왔어요?
이한아, 멍멍이처럼 방석에 앉아있어.
뭐 하고 싶은데?
오오오오. 일어나, 일어나, 얼른. 괜찮아. 일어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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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나 코 자는 거야?
아이고, 배가 불러서 못 움직여.
배가 불러서 굴러다니는 것 같은데, 지금?
거기 누워. 멍멍이처럼 누워. 옳지.
나 그냥 바로 앞에.
일어나, 일어나. 옳지. 응, 손 털고. 어이, 그거 누르면 안 돼요.